피부필기시험, 피부책 읽어주는 선희언니, 피부학 기출문 제이 번째 시간입니다. 다음 중 에크린 한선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실밥을 둥글게 한 것 같은 모양으로 진피 내에 존재한다. 이. 사춘기 이후에 주로 발달한다. 삼. 특수한 부위를 제외한 거의 전신에 분포한다. 사. 손바닥, 발바닥, 이마에 가장 많이 분포한다. 답 이 번. 사춘기 이후 주로 발달하는 것은 큰 땀샘인 아포크린샘입니다. 다음 중 땀샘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에크린선은 입술뿐만 아니라 전신 피부에 분포되어 있다. 이. 에크린선에서 분비되는 땀은 냄새가 거의 없다. 삼. 아포크린선에서 분비되는 땀은 분비량은 소량이 나쁜 냄새의 요인이 된다. 사. 아포크린선에서 분비되는 땀 자체는 무취 무색 무균성이나 표피에 배출된 후 세균의 작용을 받아 부패하여 냄새가 나는 것이다. 답 일 번. 작은 땀샘은 입술을 제외한 전신에 분포합니다. 다음 중 땀샘의 역할이 아닌 것은? 일. 체온 조절. 이. 분비물 배출. 삼. 땀 분비. 사. 피지 분비. 답은 사 번. 피지 분비는 피지샘입니다. 다음 중 피지와 땀의 분비 저하로 수분의 균형이 정상적이지 못하고 피부결이 야르며 탄력 저하와 주름이 쉽게 형성되는 피부는? 일. 건성 피부. 이. 지성 피부. 삼. 이상 피부. 사. 민감 피부. 답 일 번 건성 피부입니다. 다음 중 땀의 분비가 감소하고 갑상선 기능의 저하, 신경계 질환의 원인이 되는 것은? 일. 다한증. 이. 소한증. 삼. 무한증. 사. 액취증. 답 이 번. 갑상선 기능 저하로 땀이 안 나는 소한증의 원인이 됩니다. 다음 중 피지선에 대한 내용으로 틀린 것은? 일. 진피층에 놓여 있다. 이. 손바닥과 발바닥, 얼굴, 이마 등에 많다. 삼. 특수한 부위를 제외한 거의 전신에 분포한다. 사. 손바닥, 발바닥, 이마에는 분포되어 있지 않다. 답 이 번. 손바닥, 발바닥에는 피지선이 없다.
다음 중 가장 이상적인 피부의 피에이치 범위는 일. 이 피에이치 삼 점 오에서 사 점 오, 이. 피에이치 오 점 이에서 오 점 팔, 삼. 피에이치 육 점 오에서 칠 점 이, 사. 피에이치 칠 점 오에서 팔 점 이. 답 이 번. 피부의 피에이치는 사 점 삼에서 육 점 오 약산성 범위입니다. 다음 중 피부 표면의 피에이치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것은 일. 각질 생성, 이. 침의 분비, 삼. 땀의 분비, 사. 호르몬의 분비. 답 삼 번. 피지샘의 피지와 땀샘의 땀이 섞어서 약산성의 산도를 만든다. 다음 중 피부의 피지막은 보통 상태에서 어떤 유화 상태로 존재하는가? 일. 더블유오 유화, 이. 유오더블유 유화, 삼. 더블유에스 유화, 사. 에스더블유 유화. 답 일 번. 더블유오 상태는 안에는 물 밖은 오일 형태입니다. 다음 중 진피에 함유되어 있는 성분으로 우수한 보습 능력을 가지고 있어 피부관리 제품에도 많이 함유되어 있는 것은 일. 알코올, 이. 콜라겐, 삼. 판테놀, 사. 글리세린. 답 사 번. 글리세린은 대표적인 보습 성분입니다. 다음 중 접촉성 피부염의 주된 알러지원이 아닌 것은 일. 니켈, 이. 금, 삼. 수은, 사. 크롬. 답 이 번. 금은 알러지원이 아닙니다. 다음 중 교원섬유와 탄력섬유로 구성되어 있어 강한 탄력성을 지니고 있는 곳은 일. 유표피, 이. 진피, 삼. 피하조직, 사. 근육. 답 이 번. 교원섬유, 탄력섬유는 진피의 구성성분입니다. 다음 중 진피에 자리하고 있으며 통증이 동반되고 여드름 피부의 사 단계에서 생성되는 것으로 치료 후 흉터가 남는 것은 일. 가피, 이. 농포, 삼. 면포, 사. 낭종. 답 사 번. 왕여드름인 낭종은 치료 후에도 흉터, 공보가 될 수 있습니다.
피부 기능에 관련된 기출문제입니다. 다음 중 피부에 존재하는 감각기관 중 가장 많이 분포하는 것은? 일. 촉각점, 이. 온각점, 삼. 냉각점, 사. 통각점. 답 사 번. 통각 이백 개, 촉각 스물다섯 개, 냉각 열두 개, 압각 일곱 개, 온각 한두 개. 다음 중 피부가 느끼는 오감 중에서 가장 감각이 둔감한 것은? 일. 냉각, 냉각. 이. 온각, 온각. 삼. 통각, 통각. 사. 압각, 답각. 답 이 번. 통각 이백 개, 촉각 스물다섯 개, 냉각 열두 개, 압각 일곱 개, 온각 한두 개. 다음 중 피부의 기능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인체 내부 기관을 보호한다. 이. 체온 조절을 한다. 삼. 감각을 느끼게 한다. 사. 비타민 B를 생성한다. 답 사 번 비타민 D입니다. 다음 중 피부의 기능이 아닌 것은? 일. 보호작용, 이. 체온조절작용, 삼. 감각작용, 사. 순환작용. 답 사 번. 순환작용은 혈액순환, 림프순환이 있습니다. 다음 중 성인의 경우 피부가 차지하는 비중은 체중의 약 몇 퍼센트 정도인가? 일. 오에서 칠 퍼센트, 이. 십오에서 십칠 퍼센트, 삼. 이십오에서 이십칠 퍼센트, 사. 삼십오에서 삼십칠 퍼센트. 답 이 번. 성인의 피부가 차지하는 비중은 체중의 십오에서 십칠 퍼센트입니다. 다음 단면도에서 모발의 색상을 결정짓는 멜라닌 색소를 함유하고 있는 곳은? 일. 모수질, 이. 모피질, 삼. 모표피, 사. 모수질과 모표피. 답 이 번. 모발을 연필에 비교하면 모수질은 연필심, 모피질은 연필밥, 모표피는 연필 표면의 페인트라고 생각하세요. 다음 중 천연 보습인자의 구성 성분 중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중요 성분은? 일. 요소, 이. 젖산염, 삼. 무기염, 사. 아미노산. 답 사 번 아미노산입니다.
다음 중 기미 피부의 손질 방법으로 가장 틀린 것은? 일. 정신적 스트레스를 최소화한다. 이. 자외선을 자주 이용하여 멜라닌을 관리한다. 삼. 화학적 필링과 에이에이치에이 성분을 이용한다. 사. 비타민씨가 함유된 음식물을 섭취한다. 답 이 번. 자외선은 기미의 원인입니다. 다음 중 기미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오. 피부 내에 멜라닌이 합성되지 않아 약이 되는 것이다. 이에 삼십에서 사십 대 중년 여성에게 잘 나타나고 재발이 잘 된다. 삼. 선택기에 의해서도 기미가 생길 수 있다. 사. 경계가 명확한 갈색의 점으로 나타난다. 답 이 번. 멜라닌이 합성되지 않는 질환은 백색증, 백반증입니다. 다음 내용과 가장 관계 있는 것은? 곰팡이균에 의하여 발생한다. 피부 껍질이 벗겨진다. 가려움증이 동반된다. 주로 손과 발에서 번식한다. 일. 농가진. 이. 무좀. 삼. 홍반. 사. 사마귀. 답 이 번 무좀입니다. 다음 중 기미가 생기는 원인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가. 정신적 불안. 나. 비타민씨 과다. 다. 내분비 기능장애. 라. 질이 좋지 않은 화장품의 사용. 답 이 번. 비타민씨는 기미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다음 주 화상의 구분 중 홍반, 부종, 통증뿐만 아니라 수포를 형성하는 것은? 일. 제일 도 화상. 이. 제이 도 화상. 삼. 제삼 도 화상. 사. 중급 화상. 답 이 번 이 도 화상입니다. 다음 중 자외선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자외선 C는 오존층에 의해 차단될 수 있다. 이. 자외선 A의 파장은 삼백이십에서 사백 나노미터이다. 삼. 자외선 B는 유리에 의하여 차단할 수 있다. 사. 피부에 제일 깊게 침투하는 것은 자외선 B입니다. 답 사 번. 자외선 A는 진피까지, 자외선 B는 표피까지 침투합니다. 다음 중 자외선의 영향으로 인한 부정적인 효과는? 일. 오. 홍반 반응. 이. 비타민 D 형성. 삼. 살균 효과. 사. 강장 효과. 답 일 번. 홍반 반응은 자외선의 부정적 효과입니다.
다음 중 유브이에이의 파장 범위는 일. 삼백이십에서 사백 나노미터, 이. 이백구십에서 삼백이십 나노미터, 삼. 이백에서 이백구십 나노미터, 사. 백에서 이백 나노미터. 답 한 번. 유브이에이는 삼백이십에서 사백 나노미터, 유브이비는 이백구십, 삼백이십 나노미터, 유브이씨는 이백에서 이백구십 나노미터입니다. 다음 중 자외선의 영향으로 인한 부정적인 효과는 일. 홍반 반응, 이. 비타민 D 형성, 삼. 살균 효과, 사. 강장 효과. 답 일 번. 홍반 반응은 자외선의 부정적 효과입니다. 다음 중 유브이에이의 파장 범위는 일. 삼백이십에서 사백 나노미터, 이. 이백구십에서 삼백이십 나노미터, 삼. 이백에서 이백구십 나노미터, 사. 백에서 이백 나노미터. 답 한 번. 유브이에이는 삼백이십에서 사백 나노미터, 유브이비는 이백구십, 삼백이십 나노미터, 유브이씨는 이백에서 이백구십 나노미터입니다. 필기책 읽어주는 선희언니. 피부필기시험 피부학 두 번째 기출문제가 마스터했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선희언니의 보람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은 피부학 기출문제 세 번째 마지막 시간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